저는 저 TV 안에 나오는 영상은 실사래요, 저게. 실제 배우가 연기한 거래. 그래픽이 아니고. 오오. 미 합체하나요? 갑자기 합체, 합체하나? TV 파괴하십시오. 뭐, 오, 뭐지, 뭐지? 뭐지? 이런 존맹. 무슨 존맹구가. 오, 이거 뭐야, 이거 검은 한 개. 오 오 하나 써야겠는데 이거 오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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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여기 좀 빡센데 여기 좀 빡센데 사물 사물이 너무 많아 일단 하나씩 차례대로. 오, 이것도 저기였어? A scope of 오, 깜짝이야. 됐어 나오는 공포도 이렇게어디떻게 튀어나오냐, 이 새끼들. 어이구, 크다. 왠지 곰도 덤빌 것 같은데, 곰도. 곰도 덤빌 것 같은데, 좀 있으면. 아이고. 어디 드럼통 저 드럼통 오! 뭐야 언제 왔어 어 이거 뭐야 아나 써야겠다 죽었다 아씨 다 왔는데 씨. 마지막인 것 같았는데 다 왔는데 잠깐 친구 전화 와서 치, 전화 받고 있었어요. 가자 가자 가보자. 일단 시작부터 하나 쓰고 시작합시다. 다 쓰고. 아이고 야씨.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이거 아이템이 별로 없어가지고, 자, 일단 뒤로 물러갔고요. 아이템 먹어주고, 건전지가 풀이네. 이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자, 한개한개 천천히. 한개 어차피 에너지는 계속 차기 때문에 천천히 가면 돼. 에너지는 좀금씩 차게서. 한번 먹일까 이걸로, 그냥? 한번 먹이면 되겠는데, 이걸로? 아, 뭐야. 존나 쉬운 상대였잖아. 조명타만 끝이었네. 아, 이걸 모르고 그냥 존나 싸우고 있었네. 이런 씨.

정신 못 차리겠다. 정신. 정신을 못 차리겠어. 아, 갖다 써야겠다, 이거. 저거. TV 개새끼 엘로아. 엘로아 이 개새끼야. 고장 난 기계는 때려야지만. 어이 새끼는 그 하트만 박사 일부의 그 본편에 나왔던 다 나오네. 어 뭐야 이거 시선이 왜 이렇게 시선 처리가 왜 이렇게 돼? 뭐야 이거. 너무 뭐 꿈속에 꾸 망상 중에 망상, 환각 황강 안에 환각 있고 끝이 없다. 여긴 어디야? 어디서 뭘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네요. 결국 미쳐갑니다. 주인공이 다음에 비소데이 계속! Things really matter.